안녕하세요, 차반장입니다. 오늘은 왜 보문호 배경이냐면 사실 저희 박물관에 있는 차 중에서 한 번도 설명을 한 적이 없다고 해갖고 오늘은 요 스쿨버스를 설명드릴 거예요. 여기는 보시면 블루버드 이래갖고 장갑차 만큼 안전하게 노란 스쿨버스의 원조라고 이래 돼 있는데요. 스쿨버스 하면 뭐 다 아시죠? 아이들 학교나 이런 데 태워주는, 우리나라에서는 스쿨버스 하면 그레이스나 이렇게 약간 작은 밴 같은 거, 그 다음에 조금 큰 버스 같은 경우를 하는데, 미국의 스쿨버스는 일단 차량이 엄청 튼튼해요. 우리 일반 차들보다 더 튼튼한 게 아마 스쿨버스일 거예요. 일반 저 화물차들 많이 보죠? 그 화물차하고 부딪혀도 아마 살아남는 게 스쿨버스일 거예요. 그 정도로 튼튼하게 만들어져요. 왜냐면 미국이나 이런 데는 아이들 보호가 가장 우선시 돼요. 우리나라는 아이들은 초등학교에 그냥 등교시키고 그러잖아요. 여덟 살부터 열 살 아이도 그냥 집 가까우면 그냥 등교시키잖아요. 저도 어릴 때 사실 가방 큰 거 메고 그냥 등교했거든요. 그래서 근데 미국에서 그러면 큰일 나요. 거기에서는 이제 아동학대, 아동 방임 이렇게 걸려요. 그 정도로 미국에서는 아이들을 보호가 굉장히 중요시 됐어요. 그래서 스쿨버스도 완전 장갑차처럼 만들어놨어요. 야, 보시면 이게 엄청난 두꺼운 강철이에요. 주먹으로 이렇게 쳐도 텅텅거릴 소리밖에 안 나올 정도로. 그런데도 재밌게 제가 이 차를 시동 걸어 봤거든요. 그런데 이 차는 십이 볼트예요. 우리 이 정도 크기 큰 차면 보통 이십사 볼트 이렇게 해갖고 시동 걸고 일하거든요. 그런데 이 차는 십이 볼트로, 십이 볼트로 움직이더라고요. 여기 오시면 안에 올라가셔서 사진 찍을 수도 있고요. 자, 그리고 저희 박물관에 삼 층에 카페를 하잖아요. 카페에서 테이크아웃 하시고 여기 와서 보문을 보시면서 커피 한 잔 어떠세요? 여기 보시면 안에서 쉴 수 있게 해놨는데 의자도 있고요. 이렇게 의자를 앉으시고 여기서 보문을 보시고 커피 한 잔 하시면 돼요.
좀 날씨 선선하거나 이럴 때 와서 오시면 좀 더 운치가 있고 사진 찍으실 때도 좀 멋지게 남을 것 같지 않아요? 특히 초저녁쯤 되면 이렇게 포모나에서 바람이 많이 불어요. 그래서 생각보다 시원해요.